여기는 통영의 어느 한 요트 위, 스피커가 들려주는 감성적인 음악과 함께 사방으로 펼쳐진 푸른 섬들이 추억 속으로 스며들었다. 중간에 나얼의 바람기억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그 제목처럼 통영의 바람이 기억 속에 스며들었다. 섬과 섬 사이로 부는 바람이라고 생각했다. 아주 멀지 않은 외딴 섬에서 누군가의 염원으로 불어오는 바람일지도 모르겠다. 마지막은 폭죽의 향연. 서울에서만 보던 거대한 불꽃놀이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다. 섬과 바다, 어촌마을이 아기자기한 섬광 속에서 고요하게 빛났다. 자연 속에서 부서지는 불꽃들을 보며 나는 생각했다. 언젠가 내가 영원히 살아야 할 동네를 고른다면 이런 곳이면 참 좋겠다고. 글로 나아가는 이.